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LA 현지 특파원 송소영입니다. 어느덧 연말이네요. 연말이 되면 여러분 가족끼리 많이 식사로 가시죠? 그래서 오늘은 현지 영어 마지막 시간으로 레스토랑에서 주문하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뒤에 보이는 이곳은요, 데니스라는 레스토랑인데요. 미국에서 가장 대중적인 레스토랑이죠. 특히 아침이나 또는 Sunday brunch 가족끼리 많이 먹으러 온답니다. 여러분 미국에 오셔서 영어로 한번 멋지게 주문해 보실 수 있도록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let's start.
How to order at a restaurant. 음식점에서 주문하기. Restaurant entrance and hostess station. 여러분이 레스토랑에 들어가시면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사람이죠. 호스티스 또는 receptionist입니다. 자리 안내 직원이죠. 여기에서부터 영어 회화를 하셔야 되는데요. 자, 한번 호스티스에게 자리를 안내받아 볼까요? 네, 저희는 현재 두 사람이고요. 예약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A는 hostess이고요. B는 guest입니다. Good afternoon. Do you have a reservation? 좋은 오후입니다. 예약하셨나요? 예약하셨나요? 하는 표현은 Do you have a reservation? 입니다. No, we didn't make a reservation. 예약을 안 했어요. We don't have a reservation 해도 되고 we didn't make a reservation 하셔도 되겠죠. How many in your party? Party라는 단어는요, 저희가 아는 파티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일행이라는 뜻입니다. How many? 이렇게 짧게 물어보는 호스티스도 있고요. How many in your party? 하고 길게 물어보는 호스티스도 있는데 party는 바로 일행이라는 뜻이에요. We are two. 우리는 두 명입니다. There is a waiting of 20 minutes. 20분의 waiting이 있어요. Do you want to wait? 기다리고 싶으세요? 기다리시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좀 고민해야죠. 20 minutes. Okay, we'll wait. 아, 20분요? 좋아요. 우리 기다릴게요. Please write down your name on the waiting list. Waiting list에 write down your name. 이름을 적으세요. We'll text you to your number when your table is ready. 보통 이름 적고 전화번호까지 적으니까 네. 너 테이블이 ready, 준비가 되면 we'll text you. Text라는 것은 문자를 보내다 라는 뜻이거든요. 너에게 너의 전화번호로 문자를 보내줄게요. 테이블이 준비되었다고 문자를 보내겠습니다. 라는 뜻이죠.
네, 20분 동안 waiting을 했더니 제 전화번호로 텍스트가 왔습니다. Your table is ready 라고요. 그러면 이제 테이블로 가셔서 정말 주문을 한번 해볼까요? Ordering at a table. 여러분이 자리로 안내받으신 다음부터는 레스토랑 서버가 정해지죠. Server이라고 하면 저희가 보통은 waiter or waitress라고 부르는 사람인데요. 요새 미국에서는 genderless, 남녀 구분을 하지 않는 단어를 많이 쓰죠. 그래서 server이라고 많이 얘기를 합니다. A는 server이고요. 저희는 두 사람이니까 B와 C가 guest가 되겠습니다. Hello, my name is Jane and I'm your server today. 안녕하세요. 저는 제인이고요. 오늘 여러분의 서버입니다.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서버가 제일 먼저 물어보는 말은 항상 음료수 하시겠어요? 마실 거 뭐 하시겠어요? 라는 표현이죠. 네, drink를 주문하겠느냐? 라는 얘기입니다. B는요, For me, I have a draft beer. 저는 생맥주를 마시겠어요. 뭘 먹겠어요? 할 때 I'll have 라는 표현을 쓰시면 돼요. I'll have a draft beer. C는 저도 같은 걸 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싶으실 때는 I'll have the same. The same 이라는 거는 the draft beer를 말하는 거죠. I'll have the same. 같은 걸로 주세요. Alright, two draft beers. 네, 알겠습니다. Draft beer, 생맥주 두 개요. Are you ready to order now or do you need more time? 이것도 서버가 가장 많이 쓰는 말 중에 하나죠. 지금 바로 오더 하시겠어요? Drink 오더한 다음에 바로 main order를 하시겠어요? 아니면 do you need more time? 조금 더 메뉴를 연구할 시간이 필요하십니까? 라는 표현입니다. 보통은 we need more time to look through the menu. 네, 메뉴를 좀 전체적으로 훑어볼 시간이 필요해요. 이렇게 길게 말하셔도 되고 또는 we need more time 이렇게 짧게 말하셔도 됩니다. 조금 시간이 필요해요. No problem. 아무 문제 없습니다. Take your time. 네, 시간 천천히 가지시고. And I'll bring the beers. 저는 맥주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bringing the beers, 맥주를 가져오면서 here you are, 여기 있습니다 하고 내놓죠. 그런 다음엔 이제 시간을 좀 줬으니까 Are you ready to order now? 이제 주문하실 준비가 되셨습니까? Yes, 네. For the appetizer, 네, 전체 요리로는요, one garden salad to share. 네, 우리 한 사람당 각각 에피타이저 시킬 거 아니고 같이 나눠 먹을 garden salad 하나 주세요 라는 표현이 for the appetizer, 네, 에피타이저로는요, one garden salad. 하나 garden salad 주시는데 to share, 저희 나눠 먹을 거예요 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Okay, one garden salad. What kind of dressing do you like? 샐러드를 시키면 꼭 물어보는 표현이 있죠. 어떤 드레싱을 원하세요? 어떤 종류의 드레싱을 원하십니까? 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드레싱 한두 가지는 외우셔야 되겠죠. Thousand Island라든가 또는 뭐 honey mustard라든가 Italian이라든가요. 네. Italian please. Italian으로 주세요. 그리고 for the main dish, 네, 메인 음식으로는요. I have a ribeye steak. 오늘 좀 먹겠습니다. 네, ribeye steak. 저희 나라 말로는 꽃등심 스테이크인가요? 네, ribeye steak 먹겠습니다. 그럼 또 물어보는 말이 있죠, 여러분. 스테이크는 How would you like your steak done? 네, how would you like your steak? 또는 done까지 붙인 사람도 있고 안 붙인 사람도 있는데, 네, 스테이크 굽기는 어떻게 할까요? 라는 표현이 How would you like your steak? How would you like your steak done? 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또 기호에 맞게 medium, rare, medium, well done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네, 그러면 medium please. 네, 중간 굽기로 해주세요. B의 주문이 끝났으니 이제 C의 주문을 받아야 될 차례입니다. What can I get you, sir? 네, 어떤 음식을 하시겠어요? 뭐 어떤 음식을 갖다 드려요? 라는 직접적 표현은 어떤 음식을 갖다 드려요지만 어떤 음식 하시겠어요? I have a seafood platter. 네, 저는 해산물 요리를 원합니다. 네, seafood platter 하면 보통은 여러 가지 해산물이 같이 들어있는 그런 음식이죠. You can choose two side dishes. 오, 이 레스토랑은 seafood platter를 시키면 두 개의 사이드 메뉴로 시킬 수가 있군요. 그러니까 side dishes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 What would you like? 어떤 것들 하시겠어요? Well, one baked potato and one steamed rice, please. 이미 마음의 결정을 하고 있었군요. 네. 한 개의 baked potato, 구운 감자랑요. Steamed rice 하면은 사실 그대로 번역을 하자면 찐 쌀인데 저희가 보통 먹는 쌀이 steamed rice입니다. 쌀밥이요. 네, 그래서 하나는 밥으로 주시고 하나는 구운 감자로 주세요. Perfect. 네, 아주 훌륭하세요. 네, 그런 다음에 항상 이 서버들은 주문 받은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하죠. One garden salad to share. 네, 함께 나눠 드실 가든 샐러드 하나랑 one ribeye steak. 네, ribeye steak 하나인데 medium 굽기고요. One seafood platter with baked potato and steamed rice. Seafood platter 하나인데 구운 감자와 네, 쌀밥으로 하십니다. Right? 맞으시나요? Yes. B와 C가 다 함께 맞아요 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서버들이 많이 물어보는 표현이 있습니다. 에피타이저 먼저 나오고 main dish 뒤에 나오게 할까요? 아니면 모든 음식을 함께 나오길 원하시나요? 하고 꼭 물어보죠. 그게 바로 Do you want the salad comes first or all the dishes come together? 그쵸. 샐러드가 먼저 나오길 원하세요? 아니면 모든 음식을 함께 나오길 원하세요? All together, please. 다 함께 주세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서버가 serving the food를 합니다. Here are your garden salad. 여기 garden salad 있고 steak and seafood platter. 다 같이 나오길 원한다고 했으니까 샐러드와 스테이크와 seafood platter가 다 같이 나왔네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Do you need anything else? 또 더 필요하신 건 없으신가요? Yes. 필요한 게 있네요. Yes. Can we have an extra plate? 왜냐하면 저희가 샐러드 나눠 먹을 거라서 plate가 좀 더 필요하군요. 그래서 plate, 네, 접시 하나 더 주시겠어요? 라는 표현을 Can we have an extra plate? Extra plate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Can we have an extra plate? 그럼 포크 하나 더 주세요. Can we have an extra fork? 스푼 하나 더 주세요. Can we have an extra spoon? 하시면 되는 거죠. No problem. 네, extra plate 가져오는 거 전혀 문제 없습니다. I'll bring it right away. 바로 갖다 드리겠습니다. Enjoy your meal. 맛있게 식사하세요. 여러분 미국 레스토랑 가시면 서버에게 많이 이것저것 요청을 하세요. 어차피 저희 팁 내는 거니까 그만큼 요청도 많이 해보고 하시는 게 좋겠죠? 영어 회화 공부도 하실 겸, 네, practice도 하실 겸 해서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In the middle of eating, 먹고 있는 중간에 서버들은 꼭 와서 아, 뭐 음식은 괜찮으세요? 더 필요한 거 없으세요? 하고 체크를 합니다. Everything is alright with you guys? Everything is alright with you? 하고 꼭 물어봐요. 체크를 해요. 네. 다 괜찮으신 거죠? 네, 모두 다 좋으신 거죠? Yes, very good. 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잘 먹고 있어요. After eating, 이제 다 드셨네요. 그러면 이제 main dish 다 먹으니까 서버는 또 와서 뭘 물어보냐면 디저트 드시겠어요? 하고 물어보죠. Anything for dessert? 디저트로 뭐 드시겠어요? Oh, no, thank you. 아니에요. 괜찮아요. We are so full. 우리는 지금 너무 배가 부릅니다.
저희는 디저트를 먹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제 계산서를 요청해 볼까요? Can we have a check, please? Check이라고 하셔도 되고 bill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Can we have a bill, please?
Here it is. 여기 있습니다. You have a good night. 이때 서버들은 굉장히 친절하죠. 왜냐하면 팁 주기 직전이니까요. You have a good night. Thank you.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도 good night. Thank you 하고 인사하면 좋겠죠. 미국의 레스토랑에서 계산을 하실 때 그 procedure가 저희랑 좀 틀려요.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까처럼 음식을 다 먹은 뒤에 check please 하고 체크를 요청하면 서버가 1차로 계산서를 가져옵니다. 그럼 저희는 그 계산서에 항목들이 맞는지를 확인을 하고 맞으면 카드를 그 위에 올려놔요. 그러면 그 서버가 카드와 그 bill을 가지고 가서 1차 결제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영수증을 가져옵니다. 그러면 저희는 그 영수증에다가 음식값에 15 내지는 20%의 팁을 다시 추가를 하고 서명을 해요. 그러면 그들이 다시 그걸 가져가서 final 결제를 하는 거죠. 저희는 그 팁을 계산을 한 후에 시그니처를 영수증에다가 이제 서명을 하고 merchant copy, 레스토랑용 카피는 자리에 두고 guest copy를 들고 나와요. 그러니까 두 번째로 가져오는 그 계산서 영수증에는 카피가 두 개가 있는 셈이죠. 그래서 guest copy를 들고 나오시면 됩니다. 제일 왼쪽에 보이는 1번 계산서가 저희가 맨 처음에 check please 했을 때 서버가 가져오는 계산서죠. 제가 주문한 아이템들이 맞나 확인을 해보고 맞으면 여기에 카드를 끼워줍니다. 그러면 서버가 가서 일단 첫 번째 결제를 하죠. 그리고 나서 가져오는 게 2번 계산서입니다. 영수증인 셈이죠. 거기에 팁을 적으시고 팁을 합한 total 금액을 계산해서 적으신 다음 signature, 서명을 하시면 되죠. 밑에는 팁의 reference가 있어요. 15부터 wow, 30까지 있네요. 이것들을 적으시면 참고해서 적으시면 됩니다. 말씀드렸듯이 2번에 카피는 두 개가 있어요. merchant copy가 있고 guest copy가 있으니까 guest copy는 가져오시고 merchant copy는 그곳에 놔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레스토랑에서의 영어회화 잘 배우셨나요? 다음에 미국에 오시면 멋지게 레스토랑에서 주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 LA 근교 파사디나에 있는 노튼 사이먼 Museum에 나와 있습니다. LA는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미술 시장인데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The Getty, Getty Villa, LACMA, 그리고 The Broad, 그리고 이 노튼 사이먼 Museum까지 아주 아름다운 art museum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음에 미국 나오실 기회 있으시면 LA 들리셔서 이런 미술관 투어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 그동안 송쌤의 현지 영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혹시 기회 되면 한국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